오늘 포근한 날씨 속에 저녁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늦은 오후까지 이어지겠는데요. 특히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는 시간당 이삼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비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가 오면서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경남 내륙 지역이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은 최대 팔십 밀리미터까지 다소 많은 양이 예상됩니다. 위성영상 보시면 오늘 맑은 날씨를 보이다가 저녁부터 흐려지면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까지 경남 일부 지역에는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도 평년 기온을 훨씬 웃돌고 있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함안 영하 사 도, 창원 일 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고요. 낮에는 창원 십사 도, 양산 십칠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매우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거창의 아침 기온 영하 사 도, 진주 영하 삼 도 내외를 보입니다. 낮에는 진주 십오 도, 함양은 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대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오늘 밤부터 차차 발효되겠습니다. 일요일부터는 기온이 뚝 떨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주말에도 비는 오락가락 이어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